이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매매 계약서 쓴 이후에 혹시 절세할 방법이 없을까요? 또 이런 연락도 있었습니다. 취득세 신고하려다가 혹시 절세할 방법이 없을까요? 매우 아쉽지만 시간이 대체로 늦었습니다. 왜냐하면 쓸 수 있는 선택지, 쓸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이 기업은 공장을 50억 원에 매입했어요. 그런데 원래 취득세가 4억 7천인데 납부한 세금은 1억 2천만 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기업이 절세한 거는 무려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수많은 기업이 이렇게 합니다. 먼저 실행을 해요. 그 다음에 문제가 닥쳤을 때 세금을 고민합니다. 그런데 아주 소수의 현명한 회사 대표님께서는 먼저 전략을 설계합니다. 특히 절세와 관련된 부분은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전략에 따라서 차근차근 실행합니다. 대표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많은 기업에 해당될까요? 아니면 현명한 회사에 해당을 하실까요? 오늘의 교훈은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시점이 중요하다는 거죠. 때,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세금은 그렇습니다. 사례를 들어드릴게요. 경기도의 제조업이에요. 10년이나 업력이 됐고요. 매출은 100억에 이르고 있고 직원 또한 40명인 이 기업이 있어요. 이 대표님은 수도권에 공장을 매입하기를 희망하고 계세요. 가진 돈은 5억이라고 하십니다. 가진 돈 5억으로 절세 설계를 전략적으로 했습니다. 그 결과 50억 원의 공장을 매입을 했고요. 여기에서 절세를 무려 3억 5천만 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의 취득세는 4억 7천인데 1억 2천만 원밖에 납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업 대표님은 사실 저희랑 1년 넘게 같이 전략을 짜고 실행을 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하나는 벤처기업 인증이라는 것과 또 하나는 세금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설계한다는 것이죠. 즉 무슨 얘기냐면 차근차근 준비된 기업 전략을 실행을 했던 겁니다. 자, 수도권에 대한 취득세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50억 공장에 대해서는 취득세가 4억 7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벤처기업을 받으면 이 기업이 취득세가 1억 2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절세하는 금액이 3억 5천만 원이나 되는데요. 전국적으로 취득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사업용 부동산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취득세, 농특세, 지방세까지 해서 전국적으로 총세율은 4.6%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특별합니다. 부동산의 규모가 10억일 때는 4,600만 원이 세금이지만 50억일 때는 2억 2,300만 원, 100억일 때는 4억 6천만 원이 전국 지방에 대한 일반적인 취득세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수도권은, 여기서 말하는 수도권은 세금이 좀 달라져요. 어디냐면 서울, 그리고 인천, 그리고 서울의 위성도시 14개, 즉 16곳을 이야기합니다. 여기는 세금이 달라요. 여기서는 사실상 사업하지 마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서 사업을 한다면 세금을 더 내. 그래서 여기서는 과세를 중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세율이 9.4% 됩니다. 약 10% 가까이 이르게 되죠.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10억일 때는 4,600만 원이 9,400만 원으로 껑충 뛰고요. 50억 원일 때는 2억 2,300만 원이 무려 4억 7천만 원으로 뛰는데, 만약에 우리 대표님의 부동산이 100억이라고 한다면 4억 6천만 원이 아니라 중과취득세는 9억 4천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부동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우리 대표님이 부담해야 될 세금의 액수도 절대적으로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 바로 부동산 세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은 매출도 늘고 생산량이 급증하기 때문에 기존의 임대공장으로서는 한계가 있어서 50억 원의 규모가 되는 공장을 물색했는데, 사실 대표님께서는 조금 한적하고 외진 곳에 좀 크게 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그러면 세금 부담은 좀 적은데 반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부득불 수도권으로 가셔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지역은 같은 50억 원이라 하더라도 취득세가 4억 7천, 약 5억 원 가까이 예상되는 지역이었던 거죠. 이 대목에서 중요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대표님, 우리 예전에 농부 아버지가 있고 초보 아들 농부가 있었어요. 근데 아들은 열심히 논을 갈았는데 논두렁이 삐뚤삐뚤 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한테 물었어요. 아버님, 어떻게 아버님은 논두렁을 이렇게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가시나 하고 이렇게 물었더니 아버지가 하시는 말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너는 도대체 어디를 보고 가냐 그랬더니, 네, 소 꼬리, 소 엉덩이를 보고 논을 갑니다 그랬더니, 아니야, 아버지는 저기 논두렁 끝에 있는 저 큰 나무를 기준점으로 해서 논두렁을 갈기 때문에 삐뚤거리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셨던 거예요. 우리 대표님은 눈앞에 닥친 것을 보고 액션을 취하십니까? 아니면 멀리 있는 목표를 보고 계획을 갖고 그 플랜대로 차근차근 기준점을 갖고 움직이실까요? 아마 저는 고수 농부와 초보 농부인 아들, 그리고 대부분의 대표님들과 고수 대표님의 그 차이는 바로 목표점, 기준점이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그 기준점을 정교하게 전략적으로 가지고 가느냐, 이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대표님은 그래서 이런 전략을 짰습니다. 마치 이 전략은 건물과 구조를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금 계획과 절세 계획을 가장 밑바닥 토목공사 같은 걸로 계획과 전략을 짰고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건물을 올렸는데 거기에는 이런 전략들이 주요했습니다. 첫 번째, 기존 기업과 다른 복수사업자 전략을 썼고요. 그리고 그 복수사업자가 바로 적격 창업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반드시 획득하는 계획을 짰고요. 그 적격 창업한 기업에 대해서는 특허로 인해서 기술기업으로 그 기업을 빌딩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그 기업에 대해서 기업의 성적표라고 할 수 있는 기업 신용 등급을 차근차근 올리는 작업을 같이 했고요. 마지막으로 매출 관리와 결정적으로는 벤처기업 인증을 받는 이러한 커다란 건물에 대한 구조와 전략적인 설계를 했던 것이 주요한 어떤 핵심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세액 3억 5천만 원은 그래서 단지 돈 얼마가 아니라 우리 대표님과 함께한 치밀한 전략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절세 금액 3억 5천만 원을 어떠한 가치를 갖고 있을까라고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 3억 5천만 원은 10명의 직원에 대한 1년 동안의 인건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3억 5천만 원은 광고 마케팅 혹은 우리 핵심 영업 직원의 어떤 영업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마 매출액 30억 플러스 알파의 매출액을 올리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공장을 운영할 때 아주 고도화된 자동화 장비들에 대한 기계 장비를 들여놓을 수도 있고요. 그것이 매출액을 올릴 수 있는 기준도 되기도 하고, 또 거꾸로 비좁기 때문에, 공장이 비좁기 때문에 창고나 추가적인 공장, 서브 공장을 만들 때 50평이라고 하는 그 규모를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이 3억 5천만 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3억 5천만 원은 우리 대표님께는 매출액으로 본다면 30억 이상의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것과 뿐만 아니라 기업 자산을 플러스 알파의 효과까지 있는 게 바로 이 3억 5천만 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핵심 솔루션 중에 벤처기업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벤처는 벤처 투자 유형, 혁신성장, 연구개발 유형 이렇게 유형이 있습니다. 두 달 만에 하는 벤처 투자 유형을 저는 속성 벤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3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이 혁신성장 연구개발 벤처를 저는 정통 벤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둘 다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느냐? 취득세 법인세에 대한 감면은 둘 다 공통적인 사항입니다. 그런데 정통 벤처는 좀 더 플러스 알파적인 이런 가점이 존재하는데 뭐냐? 정책자금과 정부 지원 사업을 트랙에 올라탈 때 가점으로 작용하는 매우 중요한 거기 때문에 추천 대상이 좀 달리 보입니다. 급하게 전략을 구사하거나 부동산을 매입하는 긴급한 일이 있을 때는 두 달 만에 획득하는 벤처 투자 유형 추천하고요. 그렇지 않고 제조업이나 기술기업으로 우리 기업이 중장기 전략이 필요하다. 중장기 절세 전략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절세뿐만이 아니라 정책자금, 정부지원 사업까지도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획득하기를 희망하는 기업이라면 저는 혁신성장, 연구개발 같은 정통 벤처 인증을 추천을 합니다. 오늘 핵심 전략을 정리합니다. 벤처 인증으로부터 출발을 하고요. 부동산에 대해서는 계약하기 전에 세금을 얼마를 하겠다라고 하는 세금 설계할 때 미리미리 하시고, 그 다음에 계약한 다음에 부동산을 계약하고 그 다음에 등기한 이후에 감면을 하게 되는 핵심적인 전략을 정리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중대한 사항은 결정하기 전에 이 분야의 풍부한 경험을 가진 전문가와 상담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공장 계약 후 세금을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절세 설계는 미리 미리 시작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은 어떤 순간에 계십니까? 아래 자가진단표를 활용해서 직접 확인해 보실 것을 말씀드리고요. 대표님, 만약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더라도 언젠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셨을 때 저희 유튜브 채널 기업꿀정보TV가 대표님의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